그런 시대였습니다. 버스 안내양들이 일 회사가 시키는 방법으로 하다가 한쪽 다리가 잘려나가도 그건 개인의 부주의, 당연히 본인의 책임이 되고 회사가 모른 척 손을 털어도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래서 저렇게 정말 생업을 정지하고 다 같이 농성이라도 해야 하는 1982년은 그런 시대였습니다. 심지어 여성에다가 가난해 안내양들은 사각지대에 내몰려 있는 포지션으로 대표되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그 속에서 피는 우정인 거죠. 영래와 종이. 근데 저는 느꼈던 게 영래는 가난하고 힘없이 표현되지만 사실 저 정도면 나쁜 케이스도 아니었어요. 법대 다니는 오빠도 있고 자신을 좋아하는 키다리 아저씨로 표현되지만 백마탄 왕자님도 있고 무슨 가문의 기업을 이어받을 정도의 법대 오빠가 이렇게 자기만 바라보는데 그걸 못 느낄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사실 그렇게 바닥인 처지는 아니긴 해요. 정말 바닥은 저런 SOS도 칠 사람이 없을 때 바닥이에요. 근데 영래는 어려울 때 찾아갈 사람들이 있었네. 물론 동료를 위해 앞장섰다는 이유만으로 회사 내에서 어려움이 계속 심해지고 하는 전형적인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지만 일단은 차장을 평생 할 건 아니었으니 말이죠. 근데 짧게 나온 7년 후가 진짜 흥미롭습니다. 7년 후 1989년. 영래는 차장을 그만두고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었고 옆에는 남사친을 가장한 7년 전 그 가슴 시린 첫사랑 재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재필이 독한 놈, 공부 잘 못한다더니 보니까 의대를 갔어요. 아니 영식이가 대단한 건가? 결국 영식이가 재필이를 의대 보낸 거잖아요. 과외 선생님 버프 더하기 종이한테 차인 이후 심지어 종이가 대학 꼭 가랬잖아요. 정말 시련이 무섭긴 한다 봅니다. 정말 미친 듯이 공부만 했어. 7년 후에 재필이는 영래 곁에 남사친으로 서 있습니다. 그런데 둘은 알죠. 사이에 종이가 있어서 서로 다가가지 못했을 뿐 친구 이상으로 진행이 되려고 하는 그때 바로 그 순간 7년 동안 사라졌던 종이가 나타나요. 와, 타이밍 뭐야? 이 셋은 진짜 뭐예요? 이게 정말 운명의 데스티니. 영래는 종이를 위해 재필이를 포기하고 종이는 영래를 위해 재필이를 포기하고 재필이는 떠난 종이를 그리워하다가 그 곁에 영래와 이제 막 오랜 시간에 걸쳐서 시작을 하려고 하고 그 타이밍에 종이가 다시 나타나고 와, 등장인물이 많지도 않은데 이렇게 꼬일 수가 있네요. 복잡하고 운명적이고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시죠? 종이는 꿈이 배우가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워낙 예쁘고 똑똑한 아이죠. 깡도 좋고요. 헤어샵에 있는 영래 앞에 종이가 신인 배우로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미스코리아의 배우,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닐 거예요. 이들의 두 번째 2차전. 전사가 깔려서 더 아련하고 더 복잡하고 더 뜨거울 것 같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100번의 추억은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